네, 안녕하세요. 5급 아이디로 실시간 대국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제가 귀마 후수로 한번 더 볼게요. 일단은 상대가 원앙마고, 네, 제가 후수 귀마인데 지금 정수대로 첫 수를 잘 열었죠. 제가 막아 나가서 대응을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렇게 면포를 하고요. 저는 이렇게 진마 쪽 포를 면포를 하는 거를 좀 추천을 드려요. 그리고 이제 귀마 쪽 찾기를 열고 이렇게 두면은 서로 균형이 맞는 포진이죠. 일단은 초심자분들 같은 경우는 중앙으로 상이 나오는 경우가 대부분이거든요. 그러니까 상이 나오는 거를 전제를 한다면은 지금 미리 병을 올려주는 게 좋습니다. 이쪽 병을 올리고 이렇게 당기는 게 좋은데 한번 이렇게 더 볼게요. 근데 이거는 이제 상이 나온다는 전제하에서 이렇게 두는 겁니다. 근데 평소에는 제가 이때 마가 나오거든요. 왜냐면은 이제 상이 나올지 마가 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이렇게 상이 나왔을 때는 이렇게 안으로 모아주는 게 좋습니다. 일단은 상이 나와서 병이 타겟이 되는 병을 미리 올려주고 피해주는 게 이 상 나오는 포진의 어떤 파해법이라고 할 수 있거든요. 그리고 여기를 차가 나왔을 때는 대부분 이제 이쪽을 공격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여기 졸병대를 취한다든지 해서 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귀마 쪽을 일단은 신경을 써주시면 됩니다. 일단 상까지 나가고 어차피 귀포를 하면은 씌우는 수가 있기 때문에 상이 나가고, 결국에 이런 자리 아니면 여기 졸병대 하는 자리 딱 두 가지거든요. 아니면 한 칸 들어설 수도 있는데 여기를 온다면 이제 차로 지켜주면 되고요. 아니면은 뭐 이렇게 오면은 이제 궁수비를 하면 되고, 어쨌거나 지금은 포가 이 자리에 있는 게 나중에 이제 면포를 뒤집고 했을 때 이쪽이 수비가 되기 때문에 이쪽 표가 그런 역할을 하기 위해서 여기 있는 거죠. 네, 이렇게 한 칸 들어서면은 어떤 수가 있을까요? 일단 장군을 치고 여기를 누르려고 하는 게 뻔하기 때문에 먼저 일단 수비를 해주면 됩니다. 이렇게 물론 이렇게 농포전을 할 수도 있어요. 근데 농포전을 하면은 네, 다시 차대를 하면 되기 때문에 별 크게 문제가 없죠. 이제 여기서 소극적으로 둔다면 이제 궁을 안 수비 안 하고 차를 한 칸 올릴 수도 있는데, 네, 보십시오. 지금 이렇게 파고들잖아요. 이제 파고들 때는 이렇게 한번 네, 두고 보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끼우라는 거예요. 물론 여기서 농포전도 할 수 있긴 한데 일단 한번 보죠. 네, 여기를 끼우는데 이렇게 끼우는 수가 상당히 안 좋은 수입니다. 왜냐면은 자연스럽게 양포 분할이 되면서 이쪽 포가 이쪽 말을 자연스럽게 지켜주죠. 그리고 제가 차가 한 칸만 빠져버리면은 이쪽 차가 갈 자리가 없어져요. 네, 한번 보시죠. 그래가지고 결국엔 이 차가 다시 빠져야 되거든요. 그럼 뭐가 안 좋냐면은 네, 지금처럼 이제 농포전을 할 수 있는데 뭐가 안 좋냐면은 저는 이제 수비를 다 갖췄죠. 초에서는 일단은 이렇게 두면은 정말 안 좋습니다. 초에서는 일단은 공격을 한다고 차가 들어왔는데 저는 벌써 이제 수비를 다 갖췄기 때문에 이거는 그리고 다음에 이제 차가 갈 자리가 없어요. 이 차를 이제 잡을 수가 있죠. 이 차는 어떻게 잡느냐? 이쪽 상이 이쪽 이제 차를 잡을 수가 있거든요. 이쪽 포가 있기 때문에 그걸 좀 생각을 해야겠죠. 이렇게 어떻게 보면 들어오는 수가 전형적으로 이제 차가 초반에 죽는 수거든요. 이거를 제가 한번 잡아볼게요. 차를. 이제 여기를 올리면 되는데 그럼 이제 여기를 취하니까 이 차가 갈 자리가 없는 걸 이제 좀 낌새를 챈 것 같아요. 그럼 이런 자리로 넘겨가지고 여기를 일단은 걸 수는 있는데 일단은 이렇게 넘기네요. 지금 이분은 어차피 상이 못 움직인다. 어차피 이제 병을 올리면은 상이 죽기 때문에 괜찮다고 판단하는데 저는 일단 이렇게 해서 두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병을 하나 던지는 거죠. 먹으면은 이제 여기를 올려가지고 이쪽 상에 의해서 이제 차가 죽기 때문에 초반에 상당히 곤란하죠. 초에서. 그래서 초반에 저 같은 경우는 이쪽 포를 이렇게 넘기고 이쪽 포를 이렇게 지켜주는 이런 형태를 좋아합니다. 저 같은 경우는. 그리고 좀 이렇게 두라고 좀 권유를 드리는데요. 여기로 온 거는 일단 여기 넘기는 수가 있다는 거예요. 이 수는 나름 일리가 있습니다. 나름 일리는 있는데 일단은 여기를 미는 수가 차가 바로 걸리거든요. 여기 밀어서 차를 잡자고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를 넘겨가지고 같이 걸어야 돼요, 차를. 이렇게 같이 걸어야 되는데 여기서 한번 생각을 해보죠. 피하면은 한 칸 다시 피하니까 다시 쓸 때 어떤 수가 있을까요? 여기를 그냥 먼저 죽여도 됩니다, 사실. 죽이고 이제 먹을 때 다시 들어가도 되는데 일단은 저는 최대한 이득을 보는 쪽으로 한번 더 볼게요. 이렇게 두고 여기서는 일단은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여기를 쓴 다음에 돌아갈 때 이제 조를 취하는 수가 있어요. 조를 취하고 뭘 먹을 때 아니면 같이 먹고 두면 되는데 여기서는 여기를 밀 수도 있거든요. 밀면은 이제 여기 차를 먹어야 되는데 그럼 이제 여기를 먹고 다음에 상으로 여기를 취할 때 이렇게 먹고 두는 장기가 될 것 같은데요.
피하면은 이제 돌아갈 때 여기를 먹으면은 같이 먹거든요. 그럼 또 먹을 때 여기를 먹어야 되는데 이렇게 피하겠습니다. 일단은 피하고 돌아갈 때 조를 취하고 졸이라도 하나 더 먹고 죽을게요. 아, 여기를 먹으면 이제 넘기는 수가 있네요. 넘겨서 이제 양차가 죽기 때문에 이거는 다시 쓸어줘야겠네요. 먹으면은 이제 양차가 여길 걸었을 때 피하면 여기가 이걸 먼저 먹거든요. 그러면은 안 되겠죠. 일단 다시 쓸어주고 전략을 좀 바꾸겠습니다. 다시 넘겨야 되거든요. 여기 이제 찔러서 둘게요. 그럼 이제 여기를 먹어야 되는데 이제 같이 이렇게 취하고 다음에 이제 포가 갈 자리가 없기 때문에 여기를 취해야 되거든요. 취하면은 다음에 여기가 피하면 바로 포가 죽기 때문에 여기를 먹어야 됩니다. 먹었을 때 제가 이제 마로 먹고 나가면서 이쪽을 좀 공략을 해볼게요. 어차피 이 포가 다시 돌아가려면 좀 수순이 많이 걸리거든요. 여기서는 거의 무조건 쳐야 됩니다. 아니면 이제 상이 나가는 순간에 이쪽 포가 걸려가지고 그때 치면 늦어요. 지금 쳐야 돼요. 여기를 취했을 땐 이제 막아 나가고 여기서부터는 이제 수읽기 싸움이죠. 이제 어쨌거나 이게 안, 네, 지금 잘 쳤죠. 지금 저는 이제 방비가 다 된 거고 지금도 이건 돌아가야 돼요. 안 돌아가면은 포로 가두는 수가 있습니다. 지금 계속 이렇게 괴롭히는 수단이 있어가지고 영 좋지가 않죠. 지금도 돌아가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초반에 초에서 공격을 하긴 하는데 이렇게 실질적인 이득을 못 보는 거죠. 여기를 가면은 이제 막아 나오든지 할 텐데 일단은 막아 나가서 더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차가 빠진다든지 해서 공격을 해볼게요. 마는 중앙으로 나올 것 같고요. 여기서는 일단은 제가 조금 좋죠. 수비가 다 돼 있고 기물이 안정이 돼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렇게 두면은 그 다음에 여기를 이제 취하겠다 그런 뜻이죠. 여기서부터는 일단은 이제 수읽기의 영역이죠, 사실은. 상도 일단은 변으로 나와가지고 상이 좀 묶인 거를 일단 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를 못 쓸게 하는 거죠, 이거는. 그 다음에 이제 상도 이렇게 들어갈 수가 있고 아니면 이제 이쪽 상이 중앙으로 나갈 수도 있어요. 상이 나가는 거는 여기를 찌르는 수가 가능할 수 있기 때문에 조금 생각을 해봐야 되죠. 미리 올릴 수도 있나요? 올리면 또 여기 미는 수가 있기 때문에 여기를 올리네요. 역시 올린 거는 잘 둔 수죠. 일단은 이 자리는 못 가니까요. 여기를 취하는 것도 조금 아깝죠. 그러니까 돌아가서 일단 수비하겠습니다. 결국에는 이제 형태가 나빠지는 게 가장 큰 단점이죠. 그나마 이쪽 포가 여기 있으니까 이제 병을 올리지는 못해요. 근데 이렇게 상이 빠져가지고 전 이쪽 병을 올려서 둘 예정인데, 이렇게 두면 여기를 미는 수가 강력하죠. 역시나 초반에 이제 병이 없다 보니까 이런 일이 발생을 하는데, 이렇게 하면 이제 면도 점점 얇아지죠. 이걸 먼저 먹어주기도 그래요. 먼저 먹으면 이제 장군이 나오면서 형태가 무너지기 때문에 기다릴 수밖에 없는데, 또 기다리면은 이쪽으로 또 마장군이 나오죠. 궁을 틀어준다든지 해야 될 것 같아요. 궁을 틀면은 여기를 교환을 먼저 할 수도 있고요. 이렇게 먼저 해버리겠습니다. 일단은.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찔러버리죠. 여기 찔러가지고 이거를 먹으면은 이제 제가 마로 먹겠다는 거예요. 이쪽 마로 먹으면 여기가 외통수기 때문에 이걸 먹을 수가 없습니다. 이제 포로는 먹을 수 있어요. 포로는 먹을 수 있는데 그러면 이제 마포대가 되는 거고요. 일단 피해준 거는 임시 방편인데 어쨌거나 차가 나가서 줄 수가 있겠고요. 차가 나가는 수가 거의 선수 같아요. 왜냐면 다음에 이제 귓보를 하면은 이쪽 마가 죽기 때문에 여기를 가서 이제 여기를 쫓을 수도 있긴 한데, 일단은 이쪽으로 가서 응수타진 한번 해볼게요. 그럼 이제 포를 넘기거나 그럴 수는 있어요. 포를 이쪽으로 넘기는 거의 한 수 같은데, 어쨌거나 이렇게 되면은 계속 포가 이탈을 하게 되니까, 이렇게 두네요. 이렇게 두면은 일단은 여기를 한번 걸어볼 수도 있겠네요. 걸어보고 마가 이탈하면 이제 장군도 칠 수가 있고요. 아니면 이제 이쪽으로 가가지고 여기를 노릴 수도 있는데, 그러면 이제 또, 여기를 이렇게 두나요? 이거는 실수죠. 이건 실수입니다. 이거는 이렇게 장군을 쳤을 때 천궁이 되기 때문에 이거는 좀 치명적인 실수죠. 이거는 걸어버리면 또 차가 걸려가지고 여기 차도 이제 갈 데가 별로 없죠. 그럼 이제 포를 이런 식으로 넘겨야 된다는 소린데, 네, 결코 좋지가 않죠. 여기서 막아 죽은 것뿐만 아니라 형태가 무너져가지고 네, 이렇게 둘 수밖에 없는데 일단은 귀포를 안전하게 하겠습니다. 이제 저는 이제 막아 나간 다음에 이제 귀포장을 칠 예정이에요. 네, 이렇게 돼가지고는 형태가 좀 많이 무너졌죠. 수읽기만 보면은 이거는 뭐 6급이니까 어쩔 수가 없는데 그래도 이분은 포진에서 차가 이렇게 들어온 것만 빼고는 다 잘 두신 것 같아요. 네, 여기를 왔는데 일단 나가서 두겠습니다. 이제 포장군이 있기 때문에 여기를 먼저 찔러도 됩니다. 찌르고 교환해도 되고, 네, 여기서는 어떻게 둘까요? 지금 형태가 나빠가지고 두기가 쉽지가 않아요.
10초 남았습니다.
아, 여기를 오네요. 일단은. 그러면 일단 궁을 돌리겠습니다. 저는 돌리고 나중에 포가 이제 자리를 잡고 해서 더 볼게요. 귀포장을 치면 이제 돌아가기 때문에 크게 뭐 별게 없거든요. 그 다음에 여기를 찔러야 되는데 여기가 조금 불안하니까, 아, 여길 먹네요. 그냥. 아, 여길 먹는 수는 이렇게 포를 넘기는 수가 있는데, 네, 이렇게 넘기면은 네, 여기가 이제 죽게 되죠. 이렇게 쓸어주거나 그래도 이제 병으로 마로 이제 조를 먹고 들어가기 때문에 이렇게 올리거나 이렇게 올려도
10초 남았습니다.
네, 여기서 시간패로 이제 대국이 종료가 됐는데요. 한번 복기를 첫수부터 한번 해볼게요. 일단은 원앙마에서 상당히 초반에는 잘 뒀습니다. 이 정도면은 6급 치고는 상당히 잘 두신 건데, 일단은 정수대로 찾기를 열고, 네, 이제 면포를 하고 이쪽 찾기를 열었죠. 여기를 이렇게 조를 쓸었을 때는 특히나 이쪽 우진의 포가 진마 쪽 포가 면포를 하고 바로 이렇게 조를 쓸었을 때는 상이 나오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저는 그러니까 상이 나온다는 전제 하에서 이 포진이 좋은 거지, 만약에 마가 나올 경우에는 좀 얘기가 달라요. 그래가지고 사실은 여기서는 정수가 뭐냐고 물으면 사실 귀마가 나가는 게 좀 더 맞는 것 같거든요. 왜냐면 이제 상이 나올지 마가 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귀마가 나와서 다음 수를 보는 게 맞는데, 만약에 상대분이 아는 분이고 무조건 상이 나온다 그러면은 저처럼 두셔도 됩니다.
이렇게 먼저 올리고 상이 나왔을 때는 병을 당겨가지고 상이 나오는 자리를 이제 미리 피해주는 거죠. 이제 아까 전이랑 좀 다른 거는 만약 여기서 이제 귀마가 나갔을 경우 이제 상이 나오면은 이제는 여기 이제 취하고 둘 수가 있죠. 취하고 이런 식으로 공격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럼 여기서 올려주거나 아니면 이렇게 둬야 되는데, 이렇게 두면은 또 이 자리 와가지고 이 자리를 잡는 게 좋은 자리고, 여길 또 올려주면은 마찬가지로 여기 와가지고 이렇게 나갔을 때 여기를 이렇게 묶어두는 수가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공격하는 방법이 있다라는 걸 알고 귀마 입장에서는 대응을 하면 될 것 같고요. 저는 일단 상이 나온다는 전제하에서 병을 먼저 올렸습니다. 상이 나오고 일단 안으로 모아줬죠. 여기서도 이렇게 올릴 수도 있긴 해요. 올리는 수가 좀 더 공격적인데 일단 당겨서 단단하게 뒀고요. 일단 귀마가 나가가지고 여기서는 이제 귀상이 나가고 귀포까지 했는데, 사실 여기서는 딱 두 가지예요. 딱 한 세 가지 정도를 알 수 있는데, 이렇게 졸병대를 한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쪽을 노려볼 수가 있고, 그러면 이제 이런 식으로 뒤에서 지켜주면 됩니다. 이거를 먹어주면은 이 자리를 차지하기 때문에 나중에 양포 분할하기가 상당히 곤란해요. 그리고 이거를 이렇게 합병을 하면은 먹고 여기랑 칸 들어섰을 때 이쪽에 양표가 좀 묶이죠. 지금도 뭐 이런 식으로 두면은 여기 먹고 이제 아니면 장군 쳐버린 수가 있기 때문에 응수를 해줘야 되는데, 아무튼 이렇게 되면 양포가 묶이고요. 그래가지고 그 다음에 그러니까 여기 올 때는 여기를 찌를 때는 이렇게 차가 두 칸 들어선다. 딱 이것만 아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로 오면은 이렇게 지켜주면 상관이 없습니다. 어차피 그리고 나중에 이렇게 양포 분할을 하면은 이쪽 차가 이쪽 포가 이렇게 지켜주기 때문에 이 차가 나중엔 찾기를 열고 자유롭게 둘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실전에서 나오죠. 실전에서 나오니까 한번 실전을 볼게요. 차가 한 칸 들어서는 수인데, 이러면은 이제 차를 한 칸 올리기보다는 일단은 제가 수비를 다 갖추면 되죠. 여기서도 뭐 이런 식으로 넘길 수도 있긴 해요. 근데 그러면은 이렇게 차대를 하면 되니까 별게 없습니다. 네. 이렇게 넘어오는 것도 별거 없죠. 그냥 다시 제자리 돌아가면 되기 때문에 이렇게 수비를 하면은 자연스럽게 이제 양포 분할이 되죠. 딱 타이밍이 나오면서 하포로 딱 자리 잡고 반대쪽 포가 이렇게 지켜주기 때문에, 그리고 실전에서 나오지만 이 자리가 상당히 위험한 자리예요. 면포를 넘겨서 차를 걸었는데 이렇게 쓸었고 상까지 나왔죠. 이거는 뭐 괜찮은데 문제는 이 자리 들어서는 순간 이제 차가 갈 데가 없다는 거죠.
그래서 상대도 이걸 좀 눈치를 채고 좀 장고를 했어요. 저희가 이렇게 뒀을 때 제가 여기를 막았죠. 이거는 어떤 거냐면은 지금 먹어달라는 거죠. 먹으면은 여기를 올리는 순간에 이 차가 죽는다는 거예요. 여기도 걸리지만은 뭐 이렇게 먹는 것도 이렇게 지켜줘가지고 어차피 차가 갈 데가 없어요. 상에 의해서 죽기 때문에. 근데 상대가 이 수를 눈치를 채고 이걸 넘은 거는 그래도 잘 뒀죠. 제가 여기를 올려가지고 여기를 올렸을 때 제가 좀 고민을 했는데 만약에 뭐 이런 식으로 뒀다면은 제가 먹고 뒀을 것 같아요. 먹으면은 네, 여기를 먹어야 되거든요. 이렇게 먹으면은 제가 차대가 되면서 여기서 졸 하나를 더 먹게 되는 거고요. 아니면 그게 싫으면 여기를 먹어야 되는데 제가 이제 여기까지 먹으니까 서로 난타전이 되죠. 여기를 이제 먹을 수밖에 없습니다. 아니면 차가 피해 줘야 되는데 또 여기까지 죽으니까 여길 먹으면 제가 장군 치고 이제 차만 먹잖아요. 그래서 결국에는 먹을 수밖에 없는데 이렇게 되면은 네, 제가 상당히 좋죠. 근데 이렇게 안 둬주고 상대가 여기를 넘은 수가 이 상황에선 또 정수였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여기를 먹기는 부담스러워가지고 일단은 쓸고 여기를 이렇게 올려가지고 일단 차대를 감행을 했습니다. 차대가 되고 그 다음에 제 주장은 이제 포가 갈 데가 없다는 거죠. 다음에 이제 상만 빠지면은 이제 포기 때문에 여기서 무조건 때려야 됩니다. 때리고 먹을 때 여기서도 도망을 가야 돼요. 만약에 안 가면은 이렇게 씌우고 뭐 다음에 이제 뒤로 이렇게 뒤로 잡는 수가 있거든요. 그럼 이제 깔끔하게 포가 잡히기 때문에 일단은 이렇게 넘었을 때 제가 여기를 떠서 선수를 걸었죠. 네, 마가 나오는 수는 거의 당연한 수고요. 그 다음에 차가 두 칸 들어서서 여기를 취하자고 했습니다. 차가 지키는 것도 거의 당연한 수순이고, 그 다음에 이제 상이 나가고 이쪽 상도 이제 계속 나가야 되니까요. 여기 쓰는 것도 좀 방비라고 일단 올려가지고 뒀는데 여기를 빠졌을 때 여기를 넘기는 수보다 그냥 이 자리 지키는 게 낫거든요. 뒤로 빠지니까 여기 이제 찌르는 수가 생겼죠. 일로 가는 게 안 좋은 게 이제 잠정적으로 이제 상길도 조금 노출이 돼 있고, 그 다음에 계속 이제 면이 약해지니까 상당히 위험하죠. 여기를 찔렀다는 거는 이제 이렇게 먹으면은 이렇게 먹었을 때 바로 여기를 못 먹는다는 거죠. 먹으면 이제 여기가 외통이기 때문에 여기 이걸 피하는 수를 뒀는데, 네. 그다음에 차가 올라서서 이제 여기를 가자는 거죠. 여기 가서 이제 말을 잡자고 했는데 뒤로 사실 옆으로 이렇게 넘기는 게, 넘겨서 지켜주는 게 전 좋을 것 같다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마가 빠지니까 네, 여기를 먼저 선수로 걸었는데요. 여기선 이렇게 넘기면은 장군 치는 수가 있어가지고 차라리 옆으로 이렇게 넘기는 게 좀 더 낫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하포로 궁이 이제 내려갈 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두는 게 좋았는데 이게 이 장기에서 이제 결정적인 실수였죠. 장군을 치고 올라갈 때 여기를 먹게 되니까 여기서부터 장기가 상당히 꼬여버렸습니다. 여기서부터 이제 승부가 갈렸다고 해도 무방한데 이렇게 넘겨서 버티긴 했지만은 결국에는 이제 양마와 이제 병이 이제 힘을 내면서 포도 이렇게 자리를 잡고 이렇게 끝난 대국인데요. 일단 한 가지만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초반에 상이 나온다는 전제하에 상대가 상이 무조건 나올 경우에는 병을 미리 피해가지고 상이 나올 타겟으로부터 벗어난다. 그리고 이제 안궁을 이쪽 방향으로 해서 양포 분할을 하고 포를 이 자리를 그대로 배치시킨다라는 정도만 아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잘 뒀습니다.